이번 영상에서는 인공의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 발음 같이 배우고 마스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발음기호 책발음이죠. 그리고 원어민들의 대화 발음은 또 어떻게 다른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발음 기호를 보면요. 음절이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의 음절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음절은요. A 소문자 하고 R이 나란히 오는 R 동반 모음 소리입니다. 이 발음은요. 길게 O 벌리듯이요. 벌리면서 소리는 R라고 내고요. 어 그리고 이어서 입술 살짝 내밀어주고요. 혀뿌리를 목구멍 쪽으로 당겨서 er 합니다. 그래서 R, R 이런 발음이에요. 이 가운데 점점 있죠. 이거는 길게 발음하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R 하는 소리를 올라갔다 내려오는 리듬으로요. R, R 이렇게 발음합니다. 첫 번째 음절. 그리고 두 번째 음절은요. T예요. T는 혀 위치 윗니 안쪽 잇몸이 만나는 치경 위치죠. 여기 공기 막았다가 터트립니다. T, T. 네, 그리고 이 소문자 거꾸로가 왔는데요. 네, 이 발음은 입술만 살짝 떼시고 어라고 아주 약하게 힘 빼시고 짧게 합니다. 어, 어. 네, 이렇게 하면 으 소리가 들어간 어 발음이에요. 두 번째 음절은 t, t 이렇게 되겠죠. 그리고 세 번째 음절 F입니다. F 발음 편하게 하는 방법, 아랫입술 안쪽 근육만 살짝 올리세요. 그러면 윗니 끝이 닿습니다. 닿으면 그대로 F, 네, 이렇게 바람 밀어내듯이 내보내고요. 그리고 I 대문자입니다. 턱을 아래로 떨구면서 작은 에 모양으로 벌어져요. 소리는 짧게 E라고 소리를 내면서 턱을 내립니다. E, E. 그러면 에 소리가 들어간 이 발음이에요. 그리고 긴 고리 모양 발음 기호 있죠? 네, 이 발음은 혀의 중간과 중간 천장에 대셔서 가운데로 공기가 나갑니다. 쉬, 쉬. 네, 이렇게요. 그리고 입술이 살짝 앞으로 쉬라고 할 때요. 살짝 내밀어졌다가 들어가는 거예요. 쉬, 쉬. 네, 이렇게요. 그래서 세 번째 음절은 f, 에, 쉬가 되잖아요. fish, fish. 익숙한 발음이죠? 네, 물고기 단어의 발음기와 똑같아요. 그 다음에 마지막 음절은요. 이 소문자 거꾸로이긴 한데 여기 위첨자로 되어 있잖아요. 네, 거의 소리 나지 않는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에 오는 L에 해당하는 어 소리로 마무리를 합니다. 이 어 하실 때는요. 혀끝을 치경을 향해서 살짝만 꺾어요. 그러면서 을이라고 소리를 냅니다. 어, 어, 네, 이렇게요. 세 번째, 네 번째만 연결해보면요.
artificial 얘가 되는 거예요. official, official. 그러면 음절을 다 연결해 볼 건데요. 여기 강세를 보시면 강세가 두 개가 있습니다. 요게 첫 번째 위에 찍힌 게 제1강세, 그리고 아래 찍힌 게 2강세예요. fish 할 때 가장 강하게, 그리고 그 다음에 강하게는 r을 강하게 하는 거예요. 네, 그렇게 발음을 하시면 artificial, artificial. 그런데요, 여기 원어민들이 발음할 때는요, 이렇게 art, t, t 소리를 내지 않고요. 여기가 art 하고 좀 투박하게 들리잖아요. 여기를 좀 부드럽게 매끄럽게 연결을 하기 위해서요. 원어민들이 여기 flap T 발음으로 합니다. 부드러운 D 소리예요. D를 부드럽게 하면 리을 소리처럼 들려요. 혀끝은 여기 T 위치에 대셔서 R, R 합니다. T 소리 대신에요. R, R 이렇게 발음합니다. 따라서 발음해 보시기 전에요. 제가 좀 쉬운 방법, 쉽게 발음하는 방법 여기 좀 알려드릴게요. 네, 우리말에 알어라는 말이 있잖아요. 예, 요 발음을 하실 때 알어에다가 R 조금만요. R 소리 넣으셔서 R, R 이렇게 R, R 이렇게 발음하시는 연습을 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. 이 발음이 어려운 이유가요. 여기 R 하고 너무 혀를 굴리시면은 발음하기가 힘들어요. Artificial 이렇게 뒤에 이어서 발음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R 하고 혀뿌리를 살짝 당기잖아요. 너무 많이 당기시면 이 혀끝이 여기 치경에 대해서 R 라고 발음할 때의 위치가 멀어져요. 혀끝이 치경 위치 근처에 있도록 R 한 다음에 이어서 R 하고 치경을 바로 치셔야 돼요. 네, 그렇게 하셔서 한번 더 해볼게요. R, R. 네, 이렇게 위치 멀어지지 않도록 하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뒤에 음절까지요. 다 해볼게요. 이어서요. artificial, artificial. 네, 추가적으로 하나 설명드릴 게 있는데요. 이를 하고 힘 빼는 발음이잖아요. artificial, 이 R이 리처럼도 들려요. 아주 짧게 약하게 해서 그렇습니다. 그러면 문장 속에서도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개 예문 중에 첫 번째 예문은요. 그들은 인공호수를 만들었다 라는 문장이에요. They made an artificial lake. 예, 두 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They made an artificial lake. They made an artificial lake. 네, 빨리도 두 번 해보겠습니다. They made an artificial lake. They made an artificial lake. 네, 다음은요. 인공지능이 뭐예요? 라는 문장이에요. What is artificial intelligence? 라고 합니다. 두 번 천천히 같이 해볼게요. What is artificial intelligence?
What is artificial intelligence? 네, 빨리도 두 번 해볼게요. What is artificial intelligence? What is artificial intelligence? 네, 마지막으로요. 원어민 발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Artificial, artificial.
Artificial, artificial.
네, 잘 들어보셨죠? 여기까지입니다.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. 댓글 감사드리고요. 올리브만큼 영어 할 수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. Thank you for watching. Have a great day.